그 무엇보다도 <laughs> 개발 비용에 있어서 바가지를 쓸 수 있는 <laughs> 부분도 많이 줄여주셨고 개발 시간이 더 지연될 수 있었던 부분도 대표님이 타이트하게 관리를 해주셔가지고 어, 시간 줄인 것도 굉장히 컸죠.
네. 음. 네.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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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네네. 네.
이 아마추어가 <laughs> 문과 출신이고 아이티에 아이자도 모르는 사람이 그려준 그 기획서 그대로만 만들어져요.
네네. 네. 음, 음. 음.
아, 역시 전문가한테 맡기길 잘했다.
네네.
왜냐하면 제가 보지 못한 거를 대표님은 이제 경험 때문에 직감으로 아시잖아요.
음. 그렇죠. 네네.
좋은 결과도 나온 거고 그 과정에서 대표님의 역할이 컸다라고 생각해요.
네. 음. 음.
만약에 대표님이 참여를 많이 안 해주셨다면은 아마도
음. 음. 대표님께서는 언제 창업을 하셨고 또 엠브이피는 언제 제작을 하시게 됐는지 궁금합니다.
이천이십이 년에 예비창업 패키지라는 걸 통해서 한국 기업들이 베트남 소비자와 연결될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하게 됐습니다.
음. 어, 아마 첫 창업이셨을 텐데 맨 처음에는 어떻게 내용을 좀 정리하셨고 그 이후에 어떻게 개발사를 찾게 되셨는지가 궁금합니다.
어, 맨 처음에 뭐 크몽 같은 그런 곳에서 그 웹사이트 개발 업체들한테 견적을 받았는데 사실 제가 가진 예산으로는 턱없이 부족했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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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그래서 이제 지방에 있는 분을 소개를 해주셔가지고 그분과 이제 연결돼서 진행을 하게 됐었어요.
음. 네, 네. 어. 자, 그러면 처음에 외주 개발을 하기 전에 자료는 혹시 어떻게 정리하셨어요?
네. 클릭하면 다음에 어떤 페이지가 나오는지 이런 것도 다 피피티에 그렸더니 한 백 페이지 정도 나오더라고요.
음. 아, 네. 어, 네네.
<laughs> 근데 그게 저는 너무 힘들었어요.
그쵸. 네.
그래서 그 업체랑 계약을 하고 그런 기획서라고 하죠. 그거를, 그걸 전달하는데 거의 한 달이 걸렸던 것 같아요.
네, 네. 아, 소개받은 곳이 좀 저렴하기도 하고 여차여차 해가지고 그쪽으로 일단 진행하시게 된 거네요.
네.
그러면 첫 번째 엠브이피 구축하셨을 때는 저랑 진행하시진 않았을 텐데 그때는 혹시 뭐 어떤 과정들이 있었나요? 이슈가 있었던지 뭐 그런 건 없으셨나요?
약속된 시간 안에 개발이 완료되진 않았어요.
음. 네.
거의 한 달 반 정도가 늦어졌고 그러다 보니까 그만큼 저도 좀 기회 손실이 있었던 거죠.
음, 네. 네. 이번 사이트 리뉴얼 시에는 이번에 노모어데브에게 맡기신 이유는 혹시 어떻게 되실까요?
네. 어. 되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동안 개발을 해왔잖아요.
음.
근데 그때마다 느꼈던 게 제가 어떻게 보면 모르기 때문에 정보의 불균형 그런 정보 싸움에서 투명하게 그리고 공정하게 그런 방식으로 진행하지 않을 수 있겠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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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그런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음. 음.
예를 들면 제가 생각할 때는 저 개발사들이 약속보다 뭐 이렇게 마일스톤을 만들어서 계획을 잡고 일을 하는데 언제까지 뭘 해주기로 했는데 항상 늦어요.
음. 음.
아, 그러면 내 거를 하는데 너무나 과부하가 걸려서 늦어지는구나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알고 봤더니 그게 아니었더라고요.
아. 네.
네. 어떻게 보면 하루면 끝낼 일을 동시에 여러 개의 회사들의 일을 진행하다 보니까 뭐 일주일, 십 일 걸려서 했기 때문에, 근데 저는 모르니까 아, 제 일이 맞나 보다.
네. 음, 그쵸, 그쵸. 음. 네.
그동안 그랬던 거였더라고요.
네.
알고 보니까.
네. 모르는 부분도 있다라고 생각을 하셨던 거고 약간의 그런 신뢰 문제라든가 뭐 이런 게 이제 좀 느껴져서 그 외주 개발 managing 이런 거를 필요로 하다고 느끼셔서 요청을 하시게 된 건가요?
음. 네, 네.
음.
사실 그 정보의 불균형 문제를 깨려면 제 우리 회사 사이드에 정말 전문가가 있어야겠다.
음. 네. 음. 음.
그 존재만으로도 사실 정보 불균형, 상대가 이 클라이언트를 바라보는 태도나 이런 것들에 영향을 미칠 수 있겠다라는 걸 좀 필요성을 느끼게 됐죠.
음. 음. 네. 음. 왜냐면 사실 이 질문 거의 저도 대표님한테 처음 드리는 거거든요. 왜냐면 너무 시간이 지나가서 대표님께서 지금 어, 초반에 저한테 어떻게 맡기게 되셨는지를 저도 지금 까먹고 있었는데 대표님 느끼시기에 그런 경, 과거 경험이 있었고 어, 그러면 지금 대표님 편에서 일단은 좀 관리를 해줄 사람이 필요하다라고 생각해서 맡기시게 된 거군요.
네. 네. 아. 네, 네.
이번에 리뉴얼을 준비하시는 동안 어, 대표님께서 뭐 기존에 정리해서 기획서라든가 스토리보드 그런 거와 어, 이번에 같이 정리해드린 거에 대해서 좀 차이가 있다면 뭐 간략하게 한번 알려주시겠어요?
음. 진짜 이 부분이 제가 가장 만족하는 부분인데요.
네. 아, 네네. 어, 네.
사실 저희가 외주를 쓰면 내가 없는 전문성을 그 외주 업체한테 기대를 하는 게 있잖아요.
네. 음. 음, 네네.
근데 이 아마추어가 <laughs> 정말 문과 출신이고 아이티에 아이자도 모르는 사람이 그려준 그 기획서 그대로만 만들어져요.
네. 네. 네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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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사실 그런 전문가 입장에서 보면 뭐 유엑스나 유아이 측면에서 정말 터무니없는 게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admin으로 관리하는 입장에서 필요한데 놓치고 있는 거 이런 게 분명히 있잖아요.
네. 음. 음, 네네. 음. 음. 음, 음, 그쵸.
근데 저는 모르니까 그거를 제가 아는 선에서 최선을 다하지만 전문가 입장에서 보면 빠지는 게 분명히 보일 텐데 그런 value add는 전혀 없었어요.
네. 네. 그렇죠. 네. 음. 그렇죠.
근데 저는 이번에 노모어 데브랑 같이 일을 할 때 제가 또 이거는 제가 다른 대표님들한테도 노모어데브를 좀 추천할 때 같이 하는 얘기인데, 그냥 이, 이 기업은 아이티 개발사는 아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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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네.
왜냐하면 이 노모어데브의 대표님 자체가 사업을 한 씨이오 출신이기 때문에 그냥 아이티 관점이 아니라 사업 관점에서 본다.
네. 음. 음. 네. 네네.
그게 저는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아, 네네.
그래서 제가 그냥 기획서를 초안은 제가 어차피 제 사업이니까 만들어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걸 보고 또 대표님이 가지고 있는 그 호기심, 사업에 대한 왜, <laughs> 왜에 대한 그 탐구 정신의 영향으로 개선해 줄 수 있을지 그런 프로세스를 또 대표님의 아이디어로 대시보드 형태로 만들었잖아요.
네네. 네. 음. 네. 음, 네. 아, 네. 아, 네. 음. 네, 맞아요. 네. 음.
근데 그 부분을 제가 여전히 놓치고 있었던 부분인데 대표님이 그걸 너무 잘 잡아줬고 사실 그게 운영의 키포인트여서 너무 만족스럽죠.
네네네. 음, 네. 아, 네. 아. 좋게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laughs> 네.
<laughs>
네, 그래서 어쨌든 뭐 전체적인 거 같이 고려해서 어, 내용 정리를 했다. 뭐 이렇게 마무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이제 그 처음 이번에 리뉴얼 하는 사이트 그 과정에 대해서 조금 여쭤보고 싶은데, 저희가 처음 맡기고 어, 이 주 후에 연락이 없어서 이 주 후에 이제 어, 작업이 어떻게 됐는지를 여쭤봤었는데 어, 아직까지는 잘 진행된 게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그때 그 당시 이제 만, 요청하고 한 이 주밖에 일단은 지나지 않았지만 그래도 어, 어느 정도 진행되는지가 이제 궁금해서 여쭤봤는데 진행되지 아, 않았을 때 그때 이제 그걸 확인하시고는 어떤 생각이 드셨는지 간략하게만 한번 알려주세요.
사실 아, 이 주 정도 됐기 때문에 거기서도 전체적인 기획안 파악하고 뭐 준비하는데 시간이 걸릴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서 어느 정도 지연됐지만 어, 곧 속도로 붙을 수 있겠다라고 일단 그 개발 업체를 좀 믿고 싶었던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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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네. 음. 네. 네.
그리고 트러블 만들고 싶지도 않았고.
음, 네, 네.
네.
그래서 어쨌든 어, 이 주 차는 이제 이렇게 됐었고, 추가로 이제 질문을 바로 드리면 그 한, 한 주 더 지나서였나요? 그때 다시 한번 이제 좀 보여달라고 했는데 그때도 아마 거의 진행이 안 됐을 때였어요. 삼 주 지났을 때도 어, 거의 진행이 안 됐을 텐데 어, 그때 이제 또 소통을 원하는데 소통에 대해서 좀 피하려는 그 느낌이 있어서 그때 약간 이제 어, 느낌이 저는 안 좋았죠.
네, 네. 음.
그래서 그때는 이제 따로 이제 또 개발자분이랑 또 소통을 열심히 하게 됐고, 근데 어쨌든 간에 이제 삼 주 차에도 완성이 좀 안 돼 있는 걸 보고 그때는 어떻게 어떤 생각 드셨는지 간단하게만 한번 말.
음. 맨 처음에는 아, 대표님이 굉장히 micro managing을 한다. 좀 그런 느낌도 받았어요.
네, 네.
근데 사실 제 입장에선 좋죠.
네, 네. 음. 네, 네.
저는 모르는데 그걸 아시는 분이 해주니까 사실 좀 뭐라 든든했어요.
네. 네, 네. 네, 네, 네.
<laughs> 역시 전문가한테 맡기길 잘했다.
네, 네.
왜냐하면 제가 보지 못한 거를 대표님은 이제 경험 때문에 직감으로 아시잖아요.
음. 그렇죠. 네, 네.
그래서 결과가 잘 나왔기 때문에 어, 그 과정에서 대표님의 역할이 컸다라고 생각해요.
음. 네. 음. 음.
만약에 대표님이 참여, 참여를 많이 안 해주셨다면은 아마도 <laughs> 한, 한, 예전과 똑같이 한 달 이상 지연이 되지 않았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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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네네. 자, 그러면 도메인 소유자가 어, 대표님이 아니었고 업체명으로 돼 있었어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laughs> 뭐 혹시 어떻게 알게 되시고 어떻게 느끼셨는지.
저도 그거가 사실 그런 개념조차 없죠. 저 같은 사람은 도메인이 왜 너한테 저한테 없는지 이슈가 제기가 됐었어요.
네네. 네. 아, 네. 어.
올해 <laughs> 다시 노모어데브랑 도메인 건을 확인하면서 보니까 세상에 <laughs> 소유주는 그 개발업체고 저는 관리자로 돼 있더라고요.
네. 음, 음. 음. 네.
그래서 그걸 보고 굉장히 놀랐죠.
네, 네. 음. 네. 네, 도메인은 예를 들어서 상표 같은 거예요. 그래서 보통 이제 가게 되면 간판 상표 내잖아요.
음.
그런 것처럼 그 자기가 소유하고 있어야 돼요. 그 상표 열심히 사업해서 상표 등록 안 했으면 다른 사람이 그냥 가져갈 수 있듯이 도메인은 그냥 접속 자체를 걸로 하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뭐 그 개발사랑 이제 싸우게 되면은 다른 데로 가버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 그때 만약에 이제 돈 문제 해결 안 되고 기분이 나쁘면 도메인을 끊어버리는 경우죠.
음. 그러니까요. 네. 음.
그러면 어, 그동안 이용하던 서비스 더 이상 고객이 안 들어가는, 못 들어가는 거죠. 어, 어떻게 하, 새로운 도메인은 알지 못하고.
음.
그렇기 때문에 도메인은 반드시 처음부터 그냥 그 창업자, 어, 사장님들이 소유를 해야 되는 거.
네. 그러니까 이 부분은 정말 <laughs> 저같이 문과 출신인 분들 네, 좀 꼭 알고 진행을 하신 체크 포인트로 가지고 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laughs> 그쵸. 이거는 맞아요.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음.
원래는 이번에 이제 마무리되면서 월 호스팅 비용 이제 십만 원 정도가 어, 발생할 만한 상황이었는데 제가 대표님한테 이제 독립 호스팅으로 나오셔라, 대표님 걸로 이제 진행하면 된다라고 해서 일 년에 한 삼십육만 원, 어, 이렇게 이제 백이십만 원에서 삼십육만 원으로 어, 호스팅 비용이 이제 변경이 됐죠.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어떻게 생각하셨는지 간단하게 한번 알려.
굉장히 <laughs> 비용이 세이브가 됐잖아요.
네, 네네,
근데 대표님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제안을 해주지 않았다면 아마 모르, 몰랐기 때문에 월 호스팅 비용이 십만 원씩 나갔겠죠.
네, 음, 네.
네.
약간 깨알 홍보를 하자면 현재 지금 어떻게 비용이 나가고 있는지를 어, 한번 점검 받아 보시라.
네.
불필요하게 많이 나가고 있을 수 있다. 그러니까 점검 받는 것만으로도 어, 이렇게 좀 돈을 아낄 수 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아이티 쪽은 무슨 정상가 이런 게 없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그런 기술 난이도나 개발자의 스킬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개발비가 정말 천차만별인데 잘 아시는 분이 객관적으로 공정하게 봐준다면은 뭔가 정보 불균형의 이슈를 좀 깰 수 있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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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도움 된다니까 다행이네요.
어, 엄청 도움되죠. <laughs>
<laughs> 노모어데브나 임시 씨티오 이용하지 않았으면 어, 어떻게 달랐을지 좀 간단한, 뭐 어쨌든 지금까지 한 내용이랑 좀 겹칠 수도 있는데 하나 두 개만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크게 이제 좀 세 가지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네. 네.
먼저 그 기획의 전문성이 추가가 됐죠.
네. 네.
사실 제가 그 부분은 외주개발 업체한테 가장 그냥 기대했던 부분인데 현실적으로 반영이 안 됐던, 하지만 이제 노모어데브랑 일할 때는 어, 대표님이 특히 좀 스타트업 대표 출신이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그런 부분이 저는 가장 만족스러웠던 부분인 것 같아요.
네. 아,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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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제가 잠깐 말씀드리면 개발 비용을 받는 입장에서는 개발 업무를 줄여야 되기 때문에 굳이 이거를 개발비 선정, 선정된 입장에서 굳이 열심히 이제 기획 작업을 할 이유가 없- 없는 거죠.
음.
왜냐하면 열심히 하면 할수록 작업량이 많아지다 보니까 마진이 적어지기 때문에 그러다 보니까 그거는 이제 개발사 입장에서 어느 정도 넘어온 거에서 딱 그것만 처리를 하는 게 마진이 제일 남는 거고, 지금 제 입장에서 이 제삼자 개발자가 끼고 하는 대표님 편에서 이제 하게 되면 좋은 건 뭐냐면 개발비를 받지 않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객관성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네.
그러다 보니까 약간 그 입장 좀 차이가 있는 거죠. 네.
음.
네, 그래서 기획을 최대한 이제 대표님 입장에서 어, 꼼꼼하게 정리를 하거나 혹은 뭐 대표님 입장에서 굳이 할 필요 없는 거는 제외하거나, 그 다음에 어떤 그걸 떠나서도 어, 이런 방식으로 다른 뭐 no-code면 no-code tool, 지금 뭐 이런 거라든가 아니면 이거는 직접 커스터마이징이 많이 들어가니까 뭐 이런 식으로 개발해야 되는 거야. 이런 전체적인 그 방향까지 이제 좀 잡아서 그렇게 좀 진행을 한 경우죠.
네.
네.
그리고 또 두 번째는 그런 개발 과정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제가 원하는 데드라인이 있고 그래서 그 중간중간에 어떤 것까지 나와야 된다.
네. 음. 네.
이런 게 있는 게 너무 당연한 그런 프로젝트 관리 기법인데 어 제가 모른다는 이유로 그동안 그게 되게 투명하게 관리가 안 됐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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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
많이 약간 속은 느낌도 사실 나고.
음. 네.
예, 근데 이렇게 잘 아는 분과 함께 하니까 그런 모든 과정이 정말 투명하게 돼서 마음이 편했어요.
네. 음. 음. 네. 아, 그쵸.
그동안은 되게 불안했거든요. 근데 그 불안을 없애줬다는 것도 굉장히 좋았던 부분이었어요.
네. 음. 음. 그쵸. 소통이 좀 되니까 거기서 아마 풀리셨던 것 같고.
음. 그리고 무엇보다도 <laughs> 정말 그런 개발 비용에 있어서 바가지를 쓸 수 있는 <laughs> 부분도 많이 줄여주셨고 그다음에 그런 여러 가지 이슈로 뭐 개발 시간이 더 지연될 수 있었던 부분도 대표님이 타이트하게 관리를 해주셔가지고 어, 시간 줄인 것도 굉장히 컸죠.
네. 음. 네. 아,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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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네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노모어데브 같은 서비스를 만약에 추천해주고 싶으시다면 혹시 어떤 대상에게 추천해주고 싶으신가요?
음. 정말 저처럼 극초기 스타트업 그러면서 이제 그 in-house 씨티오가 없, 없는 그런 기업들이 될 것 같고 또 추가적으로 어, 얘기하고 싶은 거는 특히 여성 대표들에게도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네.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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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자라는 이유로 약간은 더 무시를 받거나 아니면 그 별도의 그런 성차별 같은 것도 받는 그런 경우도 말할 수 없지만 느껴지는 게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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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근데 그런 측면에서 그래도 이렇게 남자 씨티오님이 함께 하니까 그런 느낌을 전혀 받지 않았어요.
음.
그래서 그런 면에서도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아. 아, 마무리 멘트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좋은 사이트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해줘, 해주셨다, 뭐 이런 느낌도 받았기 때문에 앞으로 제가 이 툴을 <laughs> 잘 활용하는 게 앞으로 저의 미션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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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하여튼 잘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도 기획을 같이 참여했던 것이라.
네.
그다음 또 대표님 하고 싶으신
유, 유, 유튜브 채널을 뭐냐고 물어봐야죠.
아, <laughs> 아, 그, 네.
<laughs> 그래서 비즈니스 디자인의 비자인입니다.
네. 네.
디자인이 아니고 비자인 캠퍼스 티비라고 유튜브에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아, 네. 지금 가서 구독 하나 바로 누르기.
네, 이미 하셨잖아요.
<laughs> 아, 네.
<laughs>
오늘은 뭐 이렇게 해서 한번 마무리를 하고, 아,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